네. 서로 일어나셔서 예, 교환하시고 예.
국민 여러분께 이러한 걱정과 불편이 생긴 것 몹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대한의사협회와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최근 며칠 동안 어려운 협의를 거친 끝에 이 고비를 일단 넘기자는 데 합의를 하게 되었습니다. 협의와 또 합의에 이르기까지 과정을 함께 해주신 최대집 회장님, 한정애 의장님께 감사드립니다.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의사협회와의 이 합의를 충실히 이행할 것입니다. 또한 그 과정에서 생겼던 의사 국가고시의 우려가 해소되고 정상화되기를 바랍니다. 전공의 고발의 문제도 최선의 방법으로 해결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번 이 과정을 통해서 정부 여당은 정책과 관련된 과제를 안게 되고, 의사협회는 우리 국민들께서 걱정하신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응답할 어, 의무를 안게 되셨습니다. 이러한 여러 과제와 의무를 함께 잘 이행해서 국민의 우려를 빨리 덜어드리고, 특히 코로나십구의 조기 통제를 위해서 함께 마음을 모아 갔으면 합니다. 의료진 여러분께서 그동안 이 코로나십구 대처의 과정에서 보여주신 희생적인 노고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. 코로나십구가 안정화되고 또는 그 이후에 완전히 퇴치될 때까지 마음을 모아서 함께 대처해 가기를 바랍니다. 국민 여러분께 거듭 안타깝고 송구스러운 마음을 전해드립니다. 이번 일을 교훈 삼아서 국민 여러분의 마음을 더 세밀하게 헤아리는 더불어민주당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